김효진. 아, 오늘 효진 누나 팬들한테 칭찬받겠다. 오케이. 저 여기 서 있을게요. 저요. 나 봐야 돼?
네, 참고로 제 나이 29살 홍대 한복판에서 이런 짓을 하게 됐네요. 그냥 가실 분들은 지나가셔도 좋은데 네, 다들 서 계시네요. 오케이.
他卖地摊吗？卖爬
아, 진짜. 아, 정말.
여러분 촬영 많이 해주세요.
오케이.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여자곡이 트와이스의 What is Love랑 소녀시대 Gee가 있는데 어떤 게 What is Love? 그 What is Love 1절만 하도록 할게요. 제 29살이니까 네, 완곡까지는 무리고요. 네, 29살이니까 1절만 할게요.